Hi hi. 이거 신속 플레이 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해요? 네, 뉴비, 뉴비야, 뉴비.
어. 좋아, 가자.
열심히 잘하는 거야? 아니, 뭐, 뭐가 달라? 일반이랑? 좀 알려줄래요?
일반이요? 아, 일반이랑요? 일반이랑? 뭐, 씨, 네.
라운드가 짧아?
네. 아, 짧은 살짝. 반피해야겠네, 내가. 잠깐만. 타격에.
팀이 다 해줘? 목소리 좋다고? 감사해요. 이거 조합, 이, 여기도 조합, 여기도 조합을 맞추나?
예, 예, 맞추, 예.
딱히 안 맞춰?
언제 가르쳐 줄 거야?
제트님, 제트님.
어?
네?
제트, 그게 그렇게
네?
아니, 근데, 이십육 네, 신속이 첫 판이, 신속 해보셨죠?
쉬운 게 아니.
해보셨죠?
저 일반이라 경쟁만 했어요.
아, 이십오 일 동안 일반이랑 경쟁 마신 거예요?
네. 왜? 그럼 안 돼?
아, 이게 아니,
<laughs> 아니, 뭐가 다른 거야? 다른 게 있어?
아니, 좀,
편히
떨어졌습니다.
이게 많아요.
잠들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한 대도 못 맞췄어.
이제 누가 사냥꾼이지?
아이고, 까비.
별로 일반전이랑 다를 게 없는데? 뭐가 다른 거야? 빨리 끝난다는 점?
예, 예, 예.
아, 경기가 짧은 거야? 몇, 몇 승 하면 끝나?
이거 오 라운드까지야, 오 라운드.
오라까지? 금방 끝나네.
오 라운드까지.
아, 뉴비를 위한 설명 감사합니다. 뭐야, 어디야? A래. A 갈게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우리 팀이 한참 잘하는데. 야, B에 숨어있어, 이 변태! B에 숨어있어요. B에 소바 숨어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님 복수해줘. 세이지님 믿을게.
무기 발견.
왼쪽 조심. 복수해줘. 해줘. 세이지님 보고 있어. 기대한다. 아, <laughs> 거기 왼쪽 맞아?
위치, 위치 찍어봐요.
오른쪽으로 간 거 아니야, 님? 오, 내가 아까 왼쪽이라 그랬잖아.
무기다.
나이스.
일단 복수 해줬네요.
고마워요.
치유해줄.
돈도 많이 들어와, 이거?
상장에 네? 네?
돈도 많이 들어와?
아, 예, 많이 돌아요. 네, 많이 돌아요. 이게, 이게, 이게 라운드가 짧으니까.
어, 음, 확인, 확인. 고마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한 대만 때리게 해줘. 어딨어?
도깨비, 도깨비 맨날.
여기 스파이크야.
어, 제트님 이거 줄래요?
없는데? 없는데? 이게 도깨비야? 아닌데? 엑소인데?
이거, 이거, 이, 여기, 여기 들고 있으면 내가 들고,
줘. 이게, 이게 좋은 거야?
도깨비 좋아요.
어, 여기 막았어.
재장전 중.
아, 나 한 대도 못 맞췄어! 야!
미안해, 미안해, 쏘리, 쏘리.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요.
아니야, 아니야.
전반전 최종 라운드.
아니야, 아니야. 지, 이기면 됐지.
어, 다 사드립니다. 다 사드릴게요. 야, 에방,
내가 다 사줄게. 나 돈 많아. 아!
오퍼는 못 사드림.
잘했어.
즐겁다, 즐겁다.
망치지만 마.
맨날 경쟁하다가 이거 하니까 제, 즐겁네. 아! 아! 이 garage, garage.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Garage. Garage 쪽 죽여줘요. 소바 백십사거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소바 백십사야. 나이스! 옷이 하나 땄다. 나도 적, 적 좀 보고 싶다.
공수
아, 뭐야!
아, 공격팀 승리.
노잼. 나 일 킬도 못했어. 지지. 안녕하세요. 스파이크 돌격 처음 해봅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요? 뉴비 설명 좀. 안 들리나 본데? 뭐야, 터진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처음 해보는데 스파이크 돌격 뭐 달라요?
모든 사람한테 스파이크 줘요. 공격 때.
아, 아, 스파가 다섯 개라 공격하면 돼.
그리고 옆에 있는 옆에 있는 모드가 생겨서
네.
공포처럼 먹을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스킬은, 스킬은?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은?
그거는 그냥 다 무료로 줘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도 다 공짜야? 이거 총은 shorty 고정이야? 고정이에요?
네, 고정이에요.
맨날 매 라운드마다 바뀌어요.
아, 라운드마다 바뀌고. 스파 설치하면 안 돼?
눈 가려라. 눈 조심해. 벽 생성. 충전이 필요해. 조심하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나 도와줘. 나 죽어! 어, 잡았다.
팀 A.
<laughs>
자, 가자.
뭐야? 오, 고양이다. 나 이거밖에 없는데. 잡았어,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남았다.
하나 더 잡아줘, 그럼.
잡아줄게.
그래.
예.
어디 있는데?
모르지?
아씨. 나와라.
네,
아, 내가 잡으려고 그랬는데. 공격이 엄청 유리한 거네, 그러면? 몇 판 먼저 이기면 이겨요?
공격 그 네 번 이기면 이겨요.
네 번 이기면?
네 판이야, 네 판.
아, 고마워요.
너구리 따라가는 그 오멘 피해망상처럼.
뭐야, 이거?
좋아, 가자.
안 보여. 잡았어. 잡았어.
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못 맞췄지로.
아, 씨발야! <laughs> 오멘 백십삼. 오멘 백십삼. 근데 공격이 진짜 너무 유리하다.
근데 이거 공격이 유리해서
스파이크가 많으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고.
살려줘, 살려줘.
펑이요.
Nice! 지지!
수비팀
안녕하세요. 하루 반가루 하는 거 보니까 연식이 좀 있는데? 한두 살 먹은 연식이 아닌데 이거? 아니라는 거 벌써 벌써 연식이 보여. 엠지는 사십 대까지 엠지잖아. <laughs> 사십 대야? 딱 말투에서 느낌이 왔어. 재밌다, 모드. 모드가 진짜 재밌네. 뭔가 경쟁은, 경쟁이, 경쟁은 뭔가 다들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느낌인데. 방가롱, 방가롱.
안가로.
움직이자.
여러분, C 가요, C. 우리 C 가, 아, B 가자, B. C래.
아, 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 가자, B. B 가서 죽여버리자, 다. 우리 오 돌격이잖아. 돌격해! 다 죽여버려.
탈출.
방가룽이 다 죽여주, 죽여줄 거라고 믿어. 검 봐봐. 검 신기하다.
간다.
죽여버려! 가! 네온 쫓아가! 네온 쫓아가다 다 죽었는데?
스파이크가 잘 안 보일 거야. 눈을 가려주지.
못 맞췄지로.
아! 아! <laughs> 머리 깨져버렸어. 우리 아이소. 돌리는 소리 막 내봐. 내가 A 설할게.
하고 있어.
아이씨. 백.
스파이크가 떨어졌습니다.
아니! <laugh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오! 나는 사십 대 에임을 봤어. 잘 쏘는데? 사십 대?
저 침착한 척은 심장이 날뛰고 있는.
감사릉. 감사릉. 소리 들었는데. 아니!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뭔데? 뭔데?
역시 대원은 판에다 낀다니까.
이게 사십 대 파워?
난 너희를 믿어.
야, 씨. 뭔데?
우리 서로를 믿자고.
여덟 살?
잘 쏘네. 티어 어디야? 티어 어디에요, 형님?
어?
다이아야? 와, 멋있다.
아요?
멋있다, 멋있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 잡았지롱! 미드 태워 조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뭐야?
눈을 가려주지.
하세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티어가
레나님 티어 어디?
저 브론즈예요.
아, 나보단 높네.
아, <laughs> 나보다 킬 많이 했잖아, 한 잔에.
짜네, 짜네.
까비.
공격팀 승리.
지지.
완전 럭키 비키잖아! 아, 바이. 레나님 바이.
빠이빠이.